안녕하세요. 세찬피트니스 신디코치입니다. 오늘은 명지점에 대해서 인사드릴게요. 저희 명지점은 이렇게 야외가 바로 이어져 있는 1층 창고형 박스예요. 그래서 러닝하기도 좋고 채광이 굉장히 좋은 곳이죠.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명지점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저희 입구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어서 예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트레드밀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스테이션이 아주 길쭉하게 있어가지고 벤치프레스라든지 스쿼트 rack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rowing 기계는 총 8대가 있고요. Assault bike랑 그리고 erg bike 그리고 GH sit-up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인바디 기계가 있고요. 여기는 음료수 냉장고랑 코치님들이 사용하시는 카운터 쪽이 있습니다. 저희가 프로틴 뱅크가 협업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율로 프로틴을 사 먹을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쪽 전면에는 사물함이 있고요. 여기는 박스 충분한 바벨들이 있고요. 전체적인 공간이에요. 여기도 오운완 존이 따로 있어요. 여기는 남자 화장실입니다. 남자 화장실은 변기가 한 개 있고 여자 화장실은 두 개가 있어요. 샤워실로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거울이 널찍하게 있고요. 안녕. 주차 공간이 아주 널찍해서 오시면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 저녁에 좀 차가 많다 할 때는 이렇게 길가에도 명지에는 차를 많이 주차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주차는 걱정 없이 하실 수가 있어요. 세찬 다닌 지 얼마 되셨어요?
지금 세찬에서 4년째 운동하고 있어요. 제 삶의 일부가 운동이 되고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혜민쌤, 안녕.
안녕하세요.
혜민쌤은 <laughs> 몇 시 수업하세요?
부러워요. 저는 2시랑 저녁 7시, 9시 수업합니다.
명지점의 장점.
장점 1층 트여 있다. 고양이를 볼 수 있다.
아, 고양이를 볼 수 있다.